엔화 약세 우려에도 자동차주들이 모처럼 강세를 보였습니다. 우려했던 환율의 방향성이 개선 기대감을 높인 데다 일본 시장에 눈을 돌렸던 외국 자금이 국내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현대차와 기아차는 각각 전날보다 사 퍼센트 후반대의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만도와 현대모비스 등 관련 부품주도 이 퍼센트대의 동반 상승 흐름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틀 연속 사자세에 나섰던 외인 투심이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연초 엔저 현상 속에 외인 투자에 어려움을 겪었던 자동차주들은 이날 개장과 함께 외인의 매수세가 이어진 데다 오후 들어 기관까지 사자세에 나서며 상승세를 키웠습니다. 업계에서는 엔화 약세로 수혜가 기대됐던 일본 업체들의 실적이 예상보다 좋지 않았던 점과 향후 글로벌 환율 안정 움직임이 투심을 이끈 것으로 풀이했습니다. 일본에 비해 저평가됐던 국내 자동차 시장의 성장 가능성도 상대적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여기에 오는 십사 일로 예정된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에서 엔화 약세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되며 환율 안정성을 높인 것도 투심을 이끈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서성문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엔화와 함께 원달러 환율 하락세도 진정된 데다 국내 자동차 업계의 판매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가량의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된 점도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향후 중국 시장에서 큰 폭의 성장세가 예고되고 있는 만큼 당분간 자동차 업종의 투심을 사로잡을 매력은 충분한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세현입니다.